고난도 기출문제 21번 보겠습니다. 자, 세 정수 A, B, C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어떤 식의 값의 최대값은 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이렇게 물어봤다는 얘기는 결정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또는 뭐 A나 B나 C나 이런 값들이 좀 몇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일단 주어져 있는 조건문을 하나씩 한번 조각조각 한번 내봅시다. 일단 가만히 보니까 A, B, C를 다 곱한 것이 24가 나왔대요. 그렇다면은 셋 다 양수이거나 두 개만 음수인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에서 보면 어때요? B하고 C는 음수예요. A는 양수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B의 절대값이 3이니까 보나마나 여기서 B는 금방 나오네요. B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게 되면 가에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3 곱하기 A 곱하기 C가 되겠죠? 그렇죠? 이 녀석이 24가 나왔다는 얘기는 A 곱하기 C가 마이너스 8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A는 양수라고 했거든. 그럼 A가 양수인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A 곱하기 A, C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A가 뭐부터 출발하면 돼요? 1부터 출발하면 되겠죠? A가 1일 때 C는 얼마죠? 마이너스 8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그쵸? 그 다음에 또 A가 2일 때 마이너스 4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A가 4일 때 마이너스 2를 생각할 수 있는데, 요때 여기서부터는 가능하지 않는 것이 이 마이너스 2가 돼버리면 C가 마이너스 2가 돼버리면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요것을 만족하지는 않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버리시면 돼요. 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8, 마이너스 1도 있는데 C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B보다 커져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한 것은 이 두 개밖에 되질 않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첫 번째 A가 얼마? 1이고, 그쵸? B가 얼마? 마이너스 3이고 C가 얼마? 마이너스 8인 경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두 번째 A는 얼마? 2이고 B는 마이너스 3으로 고정된 수고 C는 얼마? 마이너스 4인 경우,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하나하나씩 한번 따져볼게요. 자, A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B 곱하기 12분의 C니까 자, a분의 1은 a가 1이니까 1이죠. 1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3이거든요. 요 마이너스 3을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플러스 2분의 1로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c에다가 마이너스 8을 넣게 되면 곱하기니까 곱하기 얼마죠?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쵸? 계산하게 되면 약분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결론적으로 3분의 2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첫 번째 경우는 3분의 2가 나왔고, 다음 두 번째 걸 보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 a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b 곱하기 12분의 c에다가 각각 대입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 a에다 2를 넣게 되니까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넣으니까 얘는 얼마? 역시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가 곱하기라는 거 마이너스 4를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냐면 요것부터 계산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6분의 1이거든요. 6분의 1은 요건 6분의 3에서 6분의 1을 빼지니까 6분의 2가 남아서 3분의 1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이때 가능한 값은 뭐하고 뭐밖에 되지 않는다? 3분의 1과 3분의 2가 되는데 최대값은 뭐가 돼요? 예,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렇죠? 정답은 몇 번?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